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해리 할로우라는 학자의 원숭이 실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1950년대에 있었던 이제 실험인데요. 해리 할로우라는 학자가 이제 아기 원숭이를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합니다. 자, 철사로 원숭이 인형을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뼈대만 만들어 놓은 거죠. 거기다가는 이제 젖병을 꽂아 놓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은 이제 헝겊으로 봉제 인형 같은 원숭이 모형을 만들어 놓고, 거기는 이제 젖병을 매달아 놓지 않아요. 자, 거기다가 아기 원숭이를 데려다 줬을 때 이 아기 원숭이는 어느 쪽에 갈까라는 것이죠. 자, 이전까지는 이제 행동주의 시대였습니다. 그렇죠? 행동주의 시대는 아이들이 자라는데 있어서 이제 강화가 중요하다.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식의 그 성장을 하는 데는 적절한 강화만 잘 주어지면 된다라는 입장이었어요. 자, 가뜩이나 이 서양 쪽 양육 방식은, 아이들 키우는 방식은 좀 이제 분리형이죠. 그죠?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나면은 거의 뭐 이제 아주 극영아기를 빼놓고서는 다른 방에다 재우고 요람에다 갖다 놓고 이제 아기가 한참 울어야 이제 엄마가 가서 좀 돌봐주는 이런 그 양육 방식입니다. 자, 가뜩이나 이제 양육 방식이 그런데다가 행동주의 시대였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을 안아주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배고플 때 젖주고, 예, 꿉꿉해서 뭐 싸가지고 울면은 이제 뭐 기저귀 갈아주고 적당하게 그것만 맞춰주고 하면은 애는 이제 잘 큰다. 오히려 너무 오냐오냐 해주고 안아주고 하는 것은 아이들을 버릇을 나쁘게 만든다라는 인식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할로우의 실험으로 그런 인식이 이제 깨어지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죠. 자, 아기 원숭이가 어디로 갔겠습니까? 자, 배고픈 아기 원숭이는 일단 그 철사로 된 어미에게서 젖을 빨아요. 젖을 한참 먹은 다음에 대부분의 시간은 이제 헝겊으로 된 봉제 엄마 원숭이한테 매달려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아이들의, 특히 이제 어린, 뭐 원숭이가 됐든 사람 아이가 됐든 어린 아이들의 생존에는 이런 이제 생존을 위한 강화, 뭐 먹이라든가 뭐 기저귀 배변이라든가 뭐 그런 거 외에도 접촉, 이런 어미의 어떤 다른 개체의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신체적 접촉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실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육 방식도 이제 차차 달라지게 됐는데, 그래서 한 1920, 30년대, 뭐 40년대에 양육받은 그런 젊은이들, 그런 이제 아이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또 굉장한 그런 심리적 장애라든가 뭐 불안이랄지 우울에 시달리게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또 연구를 해봤더니 그런 이제 어렸을 때 부모님과의 이런 따뜻한 기억이 별로 없다. 부모님이 나를 친근하게 품어주지 않았다라는 식의 언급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의 양육이 이제 문제가 된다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차차 이제 접촉형 그 양육, 아이들을 안아주고 북돋아주고 이제 이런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사실이 현대는 받아들여지게 됐습니다. 자, 우리 한국의 양육 방식은 굉장히 접촉형, 밀착형 양육이죠. 그래서 뭐 거의 애들이 굉장히 많이 클 때까지, 6, 7살 될 때까지 같은 방에서 키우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같이 자면서. 저희 집도 그랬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뭐 조금만 낑낑거리고 깨면은 이제 엄마 아빠가 토닥거리고 깨워주고 안아주고 이런 식으로 키우는 양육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양 쪽에서도 뭐 그렇게 이제 같이 재우는 건 아니더라도 많이 안아주고, 특히 이제 아주 아기 때 이제 걸음마도 못하는 이런 때, 이런 안아주는 것이 상당히 필요하다라는 입장이 이제 주류에 가깝게 올라오기 시작했고, 이제 한국의 어떤 포대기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아이들의 양육에, 초기 양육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래서 포대기가 미국에서 크게 유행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일종의 이제 포대기 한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 측면에서.